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육일 오후 아홉 시 이십팔 분입니다. 어, 오늘 볼 종목은 Kodex 이백 선물 인버스 투엑스예요. 곱버스라는 종목이고요. 저와 오랜 인연을 가진, 갖게 된 종목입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정도에 상장이 됐어요. 구월이었, 구월이었나요? 구월에 상장이 돼서 지금 약 사 년 하고도 한 사 년 좀 넘었네요. 어, 제가 이때 살살 거래를 하다가 이때 지수가 이천 정도였어요. 저 이천 안팎으로 왔다 갔다 했을 때입니다. 이때 이천 안팎, 안팎으로 왔다 갔다 하다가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요때 이천이십, 이천십육 년에 이때쯤 해서, 어, 트럼프가 당선될 거라는 어떤 유튜브의 예언을 접하고 거기 이제 어떤 미국의 소방관이 예언을 했다고, 예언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계시를, 계시를. 근데 저는 그 내용이 되게 믿겨져서 그때 주류 언론들이 트럼프가 당선되지 않고 힐러리가 당선, 당선될 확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 저렇게 거짓말을 하지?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음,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제가 어떤 언론에 낚이게 되는데 찌라시에 그때 다우지수가 이만 가까이 됐거든요. 만 팔천? 지금 삼만이죠. 근데 그때 그러는 거예요. 어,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다우지수가 만 팔천에서 만 오천까지 떨어질 수 있다. 이런 뉴스를 흘리더라고요. 근데 거꾸로 삼만이 됐잖아요. 트럼프 본인 입으로 뭐 삼만 가자 이런 식으로 어, 언급을 한 걸로 아는데 결국은 경제가 미국은 이렇게 호황기에 접어들고 그 사기꾼들의 말과는 정반대로 다우지수는 폭등을 하게 됐죠. 저는 근데 그, 그래서 저, 근데 저도 그때 어떤 가, 감으로 원래 투자하면 안 되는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앞으로 우리나라가 삼천 원 갈 것 같은데 이대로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천에서 한번 내리꽂고 한 천육백, 칠백에서 꽂고 올라가겠지라고 했거든요. 제 생각이. 근데 그때가 이천십칠 년이었는데 결과적으로 이천을 꽂고 내려간 거는 그로부터 삼 년 후에 벌어졌어요.
이상하게 저는 좀 앞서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꼭 이렇게 좀 서두르고 항상 템포가 빨랐어요. 그래서 이때도 완전히 역방향을 탄 거죠. 내리고 오를 걸 생각했는데 바로 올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부터 분할 매수를 했는데 저는 올인하는 스타일이고 지금도 그걸 바꾸지 못하고 있어요. 아주 안 좋은 습관인 걸 아는데 십칠 년 동안 거의 계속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진짜 한스럽고 하는데 아무튼 이때 올인을 했습니다. 거의 이때 서서히 물타기를 했어요. 그래도 나름 견딘 거예요. 물타기를 해서 단가를 거의 한 팔천 원? 계좌가 세 개가 있었거든요. 팔천 원 이때 물리 잠겼어요. 물량이. 그리고 또 다른 계좌를 만들어서 물타기를 해서 이쯤 잠기고요. 다 칠천 원 위로 기억을 해요. 칠천이백 원, 뭐 칠천, 뭐 칠백 원, 뭐 팔천 원 요쯤에 다 잠기게 됐어요. 이때가 언제냐면은 이천십칠 년 사월이거든요. 그때가 이제 월봉상으로 오랜 이천에 이천 박스피를 뚫고 이천이백이 됐을 때였죠. 어, 이천이백이 됐을 때 제가 어, 이제 더 이상 떨어지, 더 이상 오르지 않을 거다. 다시 박스피로 돌아갈 거다라는 확신을 가졌어요. 확신을 갖는 순간이 항상 위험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떤, 어떤 유튜버는 뭐 우리나라의 그런 코스피를 막 뭐라 그러죠? 잘하는 단타, 단타꾼인데 그렇게 단타를 잘 치는 사람인데 어, 뭐 맨날 코스피는 박스피라면서 비아냥거리고 하는데 저도 그게 동조하게 되더라고요. 묘하게. 근데 주변에 어떤 그런 메시지들도 나의 어떤 취향에 맞게 들으면서 이때부터 이제 고문이 시작된 거예요. 이때부터 희망이 오월부터 이때 오월 팔일부터 지금까지가 사십오 도로 내렸다면은 오월 팔일부터는 더, 더 빨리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때까지 어, 추석 전까지 완전 멘붕 오더라고요. 대출이 그 당시에 제가 받은 게 전세담보대출까지 해서 거의 한 일억 가까이 받았거든요. 어, 그리고 원래 자금도 몇 천 있었고, 그래서 거의 뭐 일억 몇 천을 올인을 한 거죠, 여기서. 근데 잠깐 오르니까 희망을, 희망 <laughs> 고문을 당했죠. 육천오백 원까지. 물론 다 물려 있었겠죠. 이때 희망 고문 당한 게 팔월 칠일이었습니다. 팔월 칠일이었어요. 근데 팔월 칠일을 보면은 코스피가 그때 어디 보자. 여기 이거 이때네. 어, 이천사백 찍고 이천삼백 됐을 때죠. 어, 그래서 아, 이제 다시 이천으로 돌아가나 보다 했는데 여기서 쌍봉을 찍고 내리 찍더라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내리 찍는데 이때까지 추석 지나서까지 와, 이때 오천오백 원을 보, 보는데 계좌가 거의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잖아요. 와, 진짜 힘들더라고요. 이게 거의 하나, 둘, 셋, 넷, 네 번을 당하니까 진짜 돌아버릴 지경이었어요. 진짜 힘들었어요. 그리고 다시 희망 고문, 이게 첫 번째 희망 고문이죠. 두 번째 희망 고문이 시작이 되는데 이때까지 이천십칠 년 크리스마스 때 희망 고문이 있었습니다. 그때가 뭐였냐면은 음, 보니까 어, 이천오백에서 마찬가지로 이천삼백오십까지 그렇게 하더라고요. 내려오더라고요. 그러면서 희망 고문이 여기 밑에 살짝 있었어요. 근데 황당한 건 저번에는 이천삼백 갈 때는 이, 이 가격이 이렇게 됐거든요. 육천칠백 원? 근데 이때 희망 고문은 오천, 오천팔백 원인 거야. 그러니까 거의 구백 원을 발라 먹은 거예요. 그게 뭐 자산, 이 발행한 그 자산 운용사에서 발라 먹은 건지 의도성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재판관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어쨌거나 이 괴리율과 뭐 이상한 계산식과 이런 복잡한 상품 설명서로 인한 건지 모르겠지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냥 깎아 먹으니까. 그래서 이때쯤 전화를 한 것 같아요. 그 자산운용사에 전화를 해서 여직원하고 통화를 했어요. 이때가 KOSPI가 어, 이천오백쯤 됐을 때거든요. 이때가. 그래서 이제 고민을 얘기했죠. 지금 이천오백인데 지금 물려있다. 이거 앞으로 삼천, 사천 가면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천 원 이하가 되면 액면 병합을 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미국에서 그런 사례가 있다고요. 그 얘기를 듣는데 진짜 공포감이 밀려왔어요. 이때. 어, 진짜 무섭더라고요. 근데 그동안 버텨온 게 일 년이잖아요. 좀만 더 참아보자 했어요. 이 고문을 당하고 일 년 동안 그랬는데 이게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오 주 동안 연속으로 이 시간이 너무 고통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월 달 이때 이제 절묘하네요. 이월부터 올랐네. 이월 초에 손절을 했어요. 이때 오를 때, 이때 탁 오를 때, 요때 요 아래 지점에서 처음으로 오를 때 일 차 파동에서 뭐 엘리어트 파동을 이때는 저는 생각을 안 하던 때고, 지금은 이제 엘리어트 파동에 좀 약간의 무시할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때 이렇게 팍 뛸 때 바로 팔았거든요. 어, 그러니까 반등할 때 익절한 거죠. 익절이 아니라 그나마 손해가 줄었을 때 판 거죠. 근데 그 바로 제가 손절하자마자 이게 얼마만입니까?
손절하자마자 역대급 양봉이 등장한 거예요. 육천육백 원까지. 그래서 좀 갖고 있어 볼까 하다가 한 요즘 거의 다 판 것 같아요. 이때. 이때까지 갖고 있었나? 하여튼 이 횡보하는 구간에서 다 팔았어요. 이 횡보 구간이 여러분 보시겠지만 이월부터 유월까지 사 개월 동안 이 피말리더라고요. 그동안 이게 이제 코스피가 이천십팔 년 보자. 이월부터. 근데 코스피는 이때는 횡보가 아니라 이월부터 코스피가 많이 떨어졌거든요. 약간 떨어졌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이런 결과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코스피는 음, 이월에 이천, 이천오백칠십팔을 찍고 유월에 이천삼백까지 내리게 돼요. 저가가. 그러니까 이때 이천삼백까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올라야 되는데 별로 안 오르는 거예요. 지금 이때, 이때인가 보다. 어, 이때 이렇게 오르게 되죠. 그래프가 좀 이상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하고 나서 드디어 긴 횡보를 탈출하면서 이렇게 돼요. 어. 와, 이때 칠월에 이렇게 딱 칠천 원 보면서 야, 이거 갖고 있었으면은 칠천이백 원까지 물타기 한 게 있었거든요. 풀려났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계좌가 세 개 있었잖아요, 제가. 이거 풀려나고 나서 다른 거 물타기 해서 단가 내리고, 그럼 이때 두 번째 계좌 풀려나고 세 번째 계좌가 풀려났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내가 왜 이때 손절을 했지? 제가 이때 손절을 하고 나서 다른 종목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거기서는 거꾸로 작살이 났어요. 거의 뭐, 음, 그 종목을 제가 또 언제까지 물려 있었냐면은 계속 물려 있었어요. 이때까지. 아, 진짜 오래 물려 있었어요. 이때까지. 그러니까 코로나까지 갖고 있었어요. 이때 물린 게. 왜냐면 주가가 계속 이런 식으로 빌빌 됐거든요. 계속 빌빌 됐어요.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이월에, 이천십팔 년 이월에 이때죠. 이천십팔 년 이때 뭐 반도체 호황이다 해서 피크를 찍고 그 이후로 주가는 계속해서 일 년, 이 년 넘게, 어, 이 년 넘게 빌빌 되면서 음, 이천, 뭐 기껏해야 뭐 이천이백까지 가면서 하다가 아무도 여-, 예상치 못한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서 제가 이때 산 주식이 일 년, 이 년 만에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를 찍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말하는 양싸대기라고 하잖아요. 다 맞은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다행히 이때 코로나발로 이렇게 막 급속하게 코로나 이후에 회복이 되면서 이 이때 투자한 종목으로 인버스 수천 날린 거를 회복을 좀 했습니다. 다행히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회복을 하고 나서 이제 지금 상당히 많이 회복을 한 상태인데요. 근데 이때 또 물렸어요. 이때.
삼천칠백 원에 네, 이때 진입한 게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요. 이렇게 갖고 있었으면 어쨌거나 다 회복된 거죠. 일, 얼마 만에? 거의 일 년 반. 그때로 하면 일 년 반 또는 이 년까지는 안 갖고 있었겠네요. 그쵸? 한 이십 개월 만에 다 회복이 됐었다는 얘기예요. 이때. 이십 개월 만에. 근데 이걸 어떻게 다 버텼겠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는 뭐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인데 이게 진짜 좀 열받는 게 뭐냐면 이때 이천 선일 때 원래 만 원이었잖아요. 이때 만 원. 근데 다시 이천이 왔을 때가 언제냐면 이천십팔 년 십일월이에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때거든요. 이때? 이때. 이때 확 떨어졌잖아. 근데 만 원짜리가 팔천삼백 원이 된 거야. 얼마 만에요? 이 년 만에. 십칠 퍼센트가 마이너스 난 거예요. 이 년 만에 십칠 퍼센트가 이 변동 속에서 녹아버린 거야. 십칠 퍼센트가. 일 년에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녹는 거라는 말이죠. 근데 분명히 운용사에서는 뭐 운용 보수가 영 점 육사 퍼센트라고 하지만 이 어떤 오르락 내리락 이, 이건 이런 어떤 뭐 뭐라고 그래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 이상한 계산식에 의해서 곱버스 보유자는 시간이 갈수록 손해를 보게 돼 있더라고요. 이거를 발견하고 너무 이건 다시는 손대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지금 십칠 퍼센트가 녹았으니까. 이 년 만에 일 년에 뭐 구 퍼센트 가까이 녹으니까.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세 번째로 이천을 찍으면서 내려간 게 이천이십 년 이월인데요. 이천이십 년 이월을 보시면 이때죠. 어, 이때 어, 이천이십 년 이월 칠천이백 원이에요. 똑같이 이천인데 이때는 팔천육백 원이었잖아요. 근데 이때 천사백 원이 일 년 만에 녹은 거야 또. 이건 더 하죠. 왜냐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일 년 평균 뭐 칠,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가 녹았다면 이 구간에서는 팔천육백 원에서 이때 칠천이백 원이니까 백, 천사백 원. 거의 뭐 십칠 퍼센트가 일 년 만에 녹은 거죠. 이게, 이게 기가 막힌 상품이라는 거예요. 같은 이천인데 이 년 만에 십, 이 년 만에 십칠 퍼센트 녹고요. 또 일 년 만에 십칠 퍼센트가 녹았어요. 삼 년 만에 삼분의 일 토막이 난 거예요. 가만히 갖고 있었으면 이천에서. 그럼 이때 이천에 사서 그냥 나는 장기 투자한다라고 이, 각 이천 오면 다시 회복되겠지 한 사람들은 이천이 왔는데 칠천이백 원인 거예요. 이십팔 퍼센트가 날아간 거예요. 진짜 열받는 상품입니다. 감정 매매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그리고 나서 코로나라는 그런, 그런 인류 역사 사건의 길이 남을 그런 사건이 터지면서 만 이천팔백 원까지 찍었어요. 지수는 천오백을 찍고 내려가 버렸죠. 이것도 생각보다 많이 올랐어요. 왜냐면은 지수라는 게, 어, 이천에서 천오백 가는 게 이십오 퍼센트가 빠졌으면은 오십 퍼센트가 오르겠지 했는데 지금 보면은 칠천이백 원에 오십 퍼센트면은 대충 그냥 생각하면은 뭐 삼천육백 원에서 뭐 만 사백 원 되겠지 했는데 이게 어떤 복리 효과로 인해서 만 사백 원이 아니라 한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더 올라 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가 떨어져서 오십 퍼센트가 오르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라 오십오 퍼센트가 올라버리는 그런 십 퍼센트 정도 할증이 되어서 더 많이 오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게 되게 무서운 게 어떻게 보면 이 가격에서 떠넘긴 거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럼 이때 물린 사람들은 뭐 물론 손절하셨겠지만 물타기를 했다면 이거는 몇 년 동안입니까 지금? 보통 이때는 안 들어갔겠죠. 누가 그때 뭐 코스피가 천 된다고 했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사실은. 근데 그때 그 당시는 그렇게 생각을, 저는 좀 아쉬운 게 돈이 있었더라면 뭐 천육백부터 올인을 했겠지만 천사백이 아니라 천오백이 아니라, 왜냐면 삼천 갈 걸 믿었기 때문에. 근데 그때는 이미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가 된 상태였기 때문에 올인을 해서 추가 매수를 못하고 다 당한 거죠. 근데 아무튼 대충 사람들이 이때부터 이렇게 물타기를 해서 뭐 구천 원부터 매력을 느껴서 샀다고 칩시다. 그럼 지금 거의 일 년간 이때로 치면은 뭐 거의 일 년 가까이 어쨌건 지금 하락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하염이 없어요. 구천 원, 구천 원에서 반토막 난 게 이때 불과 육 개월도 안 돼서 반토막이 나고 또 육 개월이 안 돼서 반토막이 두 번 났어요. 이때 많이 물들을 타셨잖아요. 횡보할 때. 근데 이때 횡보하고 나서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갑자기 이렇게 삼성이 올라오면서 얘는 거꾸로 내려간 거거든요. 이걸 누가 예상했겠어요? 물론 예상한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훌륭한 예언자들 같이 그런 분들도 계시던데, 아무튼 저는 요, 요때 또 이렇게 어떻게, 이건 근데 제 계좌는 아니고 제 저의 관련자 분, 분께서 이때 들어가셔서, 제 아버지가 들어가셔서 이때 물려 계시고요. 저는 이거 안 건드리려고 계속 했는데 사실 저도 이때 올인했을 것 같아요. 다른 종목이 물려 있어가지고 다행히 안 들어간 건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미친듯이 내려오고 저는 이제 이천삼백 원쯤에 이때 이천사백 원인가 이때부터 진입을 해서 물타기를 하다 보니까 올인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 상황이. 근데 올인을 했는데 이렇게 된 거죠. 지금 십 퍼센트 이상 마이너스가 난 거예요. 십오 퍼센트까지 난 것 같은데 그저께. 그리고 오늘 살짝 반등해줬는데 지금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얘가 뭐 그전, 그전 뭐 역사를 답습한다면 뭐 일 년 동안 떨어지고 좀 횡보하다가 여기서 약간 횡보하다가 한번 팍 올라주고, 팍 오른 게 뭐 얼마였어요? 한 이십 퍼센트 올랐나요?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면 한 이천오백 원까지 오를 수 있겠죠. 만약에 이런 시나리오대로 이월에 조정이 온다면요. 그럼 이천오백 원 가까이 가겠죠. 그러다가 이천오백 원 좀 갔다가 빌빌 될 수 있어요. 또 빌빌 되다 아니면은 뭐 갑자기 여기까지 바로 갈 수도 있겠죠. 뭐 아무도 모릅니다. 어, 지금 코스피가 사천을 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조작하는 세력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사천을 갈 수도 있고, 코스피가 얘가 사천을 갈 수도 있는 거고, 그쵸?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코스피가 지금 삼천을 가봤자 얘는 뭐 얼마나 될까요? 한 이천삼백 원 될까요? 저는 그러면 그냥 나오고 싶습니다. 그냥. 어. 왜냐면 올인한 건 저의 잘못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천삼백 원쯤 되면은 그냥 거의 다 팔고 나올 생각이에요. 음, 약하게 익절하고요. 그리고 좀 상황을 지켜볼 생각이에요. 왜냐면 제가 약하게 팔고 나오면은 많이 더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은 이때부터 좀 분할 매수해서 서서히, 이제는 진짜 서서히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목표 수익률이 반드시, 어, 이 곱버스로 인한 투자 이때 당한 그 수천의 손실을 그동안 마이너스 계좌를 다 청산하고 그리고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경제적 자유를 하루빨리 얻었으면 좋겠는데요. 서두르지 않으려고 합니다. 과연 이게 오천 원을 갈까요? 상상이 안 되네요. 그쵸? 상상이 안 돼요. 이때 제가, 어, 오천 원을 겪었을 때 야, 진짜 무섭다 하고 팔았는데 지금은 이 가격도 상상을 못할 상황이니까요. 근데 이 가격이 이렇게 될지 아무도 몰랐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또 모르죠. 어, 어쨌든 야, 이게 이렇게 또 된 적이 있으니까요. 얘도 만약에 가능하다면 오천삼백 원에서 오천 원에서 이것 많이 올랐네요. 이렇게 쭉 몇 프로라고 해야 되지? 단순 비율로 하면은 한 삼천 원이니까 계산이 빨리 안 되네. 어쨌거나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럼 얘도 삼십, 그래봤자 삼천 원인가요? 삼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는 아니니까. 오십 퍼센트는 아니니까. 오십 퍼센트 되나? 응. 어쨌든 삼천 원까지만 가. 이게 지지분을 하다 가면 놀랄 것 같아요. 어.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 뭐 어떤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야, 근데 이건 진짜 상상을 못했어요. 이건 다시는 안 올 줄 알았거든요. 이거는 다시는 안 올 줄 알았는데 그걸 뚫어버리니까 와, 진짜 이게 진짜 무섭더라고요. 이 누군가에 의해서 의도됐다면 진짜 악랄한 세력이죠. 코로나도 뭐 의도됐다는 그런 썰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럼 지금 상상을 해보면 다시는 안 올 것 같은 가격대가 이때는 만 원이었다면 지금은 솔직히 이 정도 아닐까요? 이거, 이거 한 이 정도, 이 정도 아닐까? 이 정도 아닐까? 다시는 안 올 것 같은 칠천 원? 근데 혹시 또 이걸 뚫을 수 있다는 거죠. 과거는 반복되니까. 그러면은 다시는 안 올 것 같았는데 이게, 이, 이것도 다시는 안 올 것 같긴 하잖아요. 그치? 근데 이천사백이면은 코스피가 이천사백이면은 한 사천 원 된다고 하면 여기서 오십 퍼센트면은 이천사백에 한 이십오 퍼센트, 이천사백에 이십오 퍼센트면은 한 천팔백? 천팔백까지, 코스피가 천팔백까지 또 간다면 이게 간 이쯤 이 구간에 올 수도 있겠네요. 불가능해 보이죠. <laughs> 진짜 저도 불가능해 보입니다. 근데 이렇게 온다면 대형주들이 많이 떨어지겠죠. 지금은 대형주가 많이 올랐지만, 음, 오히려 지수 이천에, 이천 있을, 지수 이천에서 삼천 될 동안 거의 못 오른 종목 많거든요. 그러니까 대형주들이 하락을 하면 이렇게 다시 오지 않을까. 여기까지. 그냥 저의 상상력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불확실성이니까요. 그런데 증권사 전화를 해보니까 연 하반기에는 약할 거라고 예측을 하는데 글쎄요. 저 한 거꾸로 생각하는 버릇이 있어서, 왜냐면 예전에도 이때, 이때 지수 삼, 이, 뭐, 이거 옛날에 그러니까 막 지수 삼천 간다고 떠들었을 때 거꾸로 천오백을 갔어. 지금 이때 천오백 간 건 지수가 천오백 갔잖아요. 삼천 갔다고 떠들어서 천오백을 갔어. 근데 사천 간다고 떠드니까 이천을 갈 것 같아, 느낌이. 그냥. 그냥 워낙 언론을 안 믿어서 성격이. 그래서 이천을 가면은 뭐 이 정도는 오지 않을까 싶어. 근데 이걸 제가 버텨가지고 여기까지 못 먹는다는 거죠. 제 성격이. 그냥 아이고 그냥 감사하다 하고 익절을 익절 막 할 것 같아요 이때. 그래서 진짜 호흡을 좀 길게 가져가고 싶은데 장기적으로 욕심 안 부리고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투자가 어떻게 될지. 어쨌거나 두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하루하루 시간은 참 소중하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인사이트를 얻어 가시되 너무 과신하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얘가 또 천 원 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언젠가 이렇게 올랐다가 또 천 원이 돼버릴 수도 있는 거니까. 그쵸? 어디까지 올랐다 천 원이 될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그렇게 또 천 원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때 제가 장투했으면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물론 중간에 이런 과정이 있었지만 이게 지금 천 원이 될 수도 있고 삼천 원이 될 수도 있다고요. 엄청 위험한 상품이죠. 저처럼 올인하지 않으시길 바라요.
그러면 일월 말도 행복하시고요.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투자 수익 역대급으로 많이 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